나왔습니다. 살았습니다. 어, 아, 이제 무리 비행 안 해. 저는 비행이 아주 잘 된다 했더니 또 노콘이 났습니다. 왜 났는지 모르겠는데 더 멀리도 갔었는데 깊숙한 곳은 아닌 것 같아요. 아, 큰일 났다. 부저 안 달았는데, 뺐는데. 이렇게 숲속으로 들어갔고 지금 여기 이 나무 때문에 그 뒤에 있는 영상이 안 보이긴 하는데 다행히도 여기 차가 한번, 차가 한번 들어갔던 곳 같아요. 어쨌든 이제는 영상이 일단 고글 영상이 보이기는 보이네요. 어디 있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들어는 가보는데 아우 씨, 여기 또 진창이네. 어떡하지? 아, 쪽 어디 개활지 쪽으로 온 것 같은데 이제 또 아, 드디어 찾았습니다. 그래도 찾아지네. 소리는 나네요. 아, 아우 뜨거. 아, 잘못하면 이에스씨도 나갔겠는데 도대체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들어가야 되나? 어, 저는 지금 발 다 젖고요. 완전 시꺼매졌네. 큰일 났네. 아마 역대급 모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하, 어렵다. 아, 여기가 이렇게 보면 되게 멋있는 것 같죠? 여기 이 숲풀 속에 들어갔는데 거의 뭐 죽을 지경입니다. 어떻게 됐을지는. 어우, 발도 그렇고 옷도 그렇고 다 엉망진창에 몸에 개미 끼어다니, 몸에 개미 끼어다니고 난리 났네. 이에스, 이에스씨가 뜨거워서 뭔가 좀 잘못된 건 아닌가 걱정스러운데 어쨌든 가보겠습니다. 몰골이 진짜 또 말이 아니네. 난감하네요. 이렇게 물로 가야 되는 상황이든지 저쪽도 물이 있고 여기 숲 안에 어쨌든 갇힌 것 같습니다. 저기를 뚫고 가야 되는지 어쩌는지 지금 고민인데 여기 물이 있어서 어, 깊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풀이 들어가 있으니까 발은 한번 젖었고 해서 가야 되는지 한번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어쨌든 뒤로 쭉 돌아가야 되니까. 아, 고민이 많네. 아, 힘들어. 어마어마한 구조 상황이었습니다. 벌써 한 1시간은 헤맨 것 같으네. 아, 힘들어. 항상 요럴 때 조심해야지. 아, 아, 아.
아, 진짜 살았다. 이 간단한 걸 왜 복잡하게 위까지 올라가갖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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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몰골이네. 한, 한 시간 정도 헤맸던 것 같아요. 찾는 것도 뭐 한 삼십 분, 사십 분 정도 걸렸고, 그런 다음에 나오는 것도 한 삼, 사십 분 걸렸고, 앞으로는 뻘짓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. 좀 정해진 곳에서 잘 보이는 곳으로. 왜냐하면 제가 부저를 어저께 젤로 가도 나서 빼놨거든요. 뭐 사실 그렇다고 해서 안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만 참 힘듭니다. 아, 오늘은 이만할게요. 끝! 어느 정도로 시커맸냐면 이게 뗏물이 나와도 나와도 닦이지를 않네. 아유, 죽을 뻔했다, 죽을 뻔했어. 진짜 뭐 거기를 다녀도 이렇게까지 뭐라 그러지? 이러, 이렇게까지 심하게 한 건 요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. 정말 worst of the worst of the worst. 진짜 최악, 최악. 어쩜 가도 가도 그렇게 길이 안 나오냐. 근데 들어가면 또 뭐가 나오고 또 걸리고, 보면은 또, 또 갈대밭이 나오고, 갈대밭이 나오면 거기 밑에 물이거든.